원자력 발전은 현대과학의 정수로서 그 규모는 공업 발전의 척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 사고를 통해서 어, 좀 객관적이고 투명한 진단과 점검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설계 수명이 다한 원전 가동을 연장하는 것은 선박 운항 선령을 연장한 세월호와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고리원전 이 호기가 설계 수명 사십 년을 채우고 내일 가동을 멈춥니다. 네, 정부는 재허가 심사와 설비 개선의 속도를 내 이 년 두 달 뒤에 원전을 재가동한다는 계획인데요. 졸속 심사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공웅조 기자입니다.
탈원전 정책 기조의 영향으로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처럼 영구정지될 뻔했던 고리원전 이 호기. 하지만 원전 확대를 천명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뒤 고쳐서 다시 쓰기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여당에서는 수명 연장 신청이 늦어져 손실이 생기게 됐다며 비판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고리 이 호기 중단에 따른 전력 손실을 엘엔지 발전으로 메우면 삼조 이상의 비용이 추가로 든다고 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해 사월 수명 연장을 위한 심사와 설비 개선 기간 등을 최대한 줄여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는 고리 이 호기를 재가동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원전이 오래되었다고 안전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향후에도 약 천칠백오십억 원 정도의 설비 투자를 통해서 안전성을 더욱 증진시킬 계획이 있습니다.
자연재해와 사고 대책을 강화한 규제 기준을 통과해야 하는 원전 수명 연장. 하지만 졸속 심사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자력 규제 전문가들이 고리 이 호기를 재가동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 시기는 일로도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 일정을 아홉 달이나 단축하는 건 현실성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지난해 말에는 한수원조차 이천이십오 년 유월보다 십사 개월 늦은 이천이십육 년 팔월로 재가동 목표를 세웠습니다. 정부 목표에 맞추기 위해 심사기관인 원자력 안전위원회를 압박하고 한수원은 급하게 설비 개선을 진행하는 게 아니냐는 겁니다.
인허가 기관은 무조건 동의해준다 이런 뜻이잖아요. 어, 실질적인 최신 기술 기준에 따른 안전성 문제는 네. 뒤로 빠지고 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재가동은 산업부가 정한 목표일 뿐이며 법령과 절차에 따라 철저하게 안전성을 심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공조입니다.